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아멘.
아멘. 오늘 이 특별한 시간에 우리 목사님은 싫어하지만 제가 고집을 해서 가운을 입자 그랬어요. 왜냐하면 사람으로서는 감당하기 어려운 일을 우리가 오늘 거행할 거거든요. 사람을 하나님의 일꾼으로 세운다라는 것은 본인과 그 가족에게 무거운 짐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하는 마음으로 가운을 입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가운을 화려하게 장식을 해서 자랑으로 입어요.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합니다. 근데 우리는 오늘 우리의 죄와 허물을 가려달라고 기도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부탁하고 하나님이 이 예식에 동참해 주시기를, 주인이 되시기를 비는 마음으로 가운을 입었습니다. 오해가 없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독교인들이 사도 바울을 말은 많이 하지만 이 바울 선생님이 어떤 분인지 충분히 생각을 못하고 살더라고요. 제가 이제 나이가 들어서 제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소위 시니어, 한국말로는 그걸 어르신이라 그러더라고요. 이 어르신들하고 많이 만나게 되는데 어르신들은 가만히 있다가 입만 열면 자기 자랑이에요. 소위 말해서 손주 자랑은 돈 내고 하라 그래도 돈을 내더라도 꼭 하고 싶어 합니다.
음, 음,
자랑. 바울 선생님이 자랑에 대한 이야기를 제일 많이 한 분이에요. 신약성서에 바울 선생님이 혹은 바울의 제자가 기록한 게 절반은 될 텐데 여기저기에서 자랑 얘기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바울 선생님은 자랑하지 말라 그래놓고 자기는 자랑하는 거예요. 이 바울도 아마 이런 얘기 할 때는 어르신이 됐을지도 몰라요. 우리 어르신들은 남이 자랑하는 거 못 견뎌요. 듣기 싫어가지고 입 다물어! 그러고 그 사람이 가만히 있으면 또 자기가 자랑 막 해요. 여러분도 그런 어르신들 주변에서 많이 보지요.
네.
자랑은 그만큼 소중한 겁니다. 남들 앞에서 해서 그렇지 자기 자신이 혼자서 나를 보더라도 야, 너 참 괜찮네.
그런 속으로 은근한 자랑거리가 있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남들에게는 자랑할 것이 있는데 자기를 들여다보면 야, 너 어떻게 네 꼴 그 모양이냐. 그러면 우울증에 걸리고 심하면 병이 걸리고 잠도 못 자죠. 바울 선생님은 이 자랑이라는 주제를 굉장히 많이 다루었습니다. 예루살렘에는 예수님의 수제자 베드로와 예수님의 친동생 야고보가 권력을 잡고 휘두르고 있었어요. 바울은 예수님이 세운 신학교에서 공부를 안 한 외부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 정통파에서 보면 바울은 가짜인 거예요. 외부에서 온 굴러 들어온 돌이에요. 미국으로 말하면 이민자들이에요. 트럼프가 제일 싫어하잖아요. 자기네들은 백인이고 너희들 이민자들은 이 나라를 망친다 이런 건데, 베드로와 야고보가 볼 때도 바울은 이 굴러 들어온 돌이야. 이거는 예수님을 만나본 적도 없어. 그런데 이 일을 무진장 잘하는 거예요. 서로 두 그룹 사이에 갈등이 많았어요. 그런데 바울은 예수님을 못 만나봤기 때문에 죄가 많아. 자랑할 게 없는 거야. 그런데 베드로나 야고보는 야, 예수님이 이랬어. 예수님이 동쪽에서는 이랬어. 요단강을 건널 때는 이렇게 갔어. 예수님하고 나눴던 스토리가 너무 많은 거야. 입만 벌리면 자랑인데 바울은 할 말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자랑하지 말라, 자랑하지 말라 굉장히 많이 말을 하는데, 바울은 여기에서 나도 자랑할 거리가 있다 그런 건데, 이거는 오늘 이 예배에 참석하는 모든 분들이 바울에게서 배울 만한 거예요. 나의 자랑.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 그랬을 때 죽어서 천당 가기 이전에 이 세상에서 자랑스러운 삶을 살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엘에이와 뉴욕의 홈리스, 집 없는 사람들의 숫자가 늘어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작년 통계가 뉴욕과 엘에이에 육만 명 정도의 홈리스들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이 우리 학교에서 이 사람들하고 인터뷰를 했어요. 그 사람들이 얼마나 힘들게 살겠어요. 삼 년 전만 해도 떳떳한 직업을 가지고 살았는데 어느 날 갑자기 사장이 갑질을 해서 너는 파이어야.
쫓겨난 거예요. 아야 소리 못하고 뭐 육 개월인가 팔 개월 어, 실업자 근로수당 좀 받고 그 다음에는 대책이 없죠. 엘에이나 뉴욕은 집값이 천정부지로 올라가고 있어요. 견디다 못해 나간 거는 홈리스입니다. 홈리스 사람들이 알코올 중독자, 마약 중독자, 정신병자들도 있지만 이렇게 멀쩡한 사람들이 갑자기 갑질을 당해서 길거리로 쫓, 쫓겨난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저는 그 동영상을 보면서 이런 사람들에게 다가가서 우리가 당신 교회 나오시오, 예수 믿으시오, 아, 이런 얘기를 한다면 그 사람들이 뭐라고 반응할 거냐. 그래서 제가 혼자서 소설을 쓴 거죠. 네 생활이 안 달라질지도 모른다. 갑자기 네가 직장이 화려한 좋은 직장이 생기지는 않을지도 모른다. 그러나 예수를 만나게 되면 네가 살아있는 날 동안 바울 선생님처럼 내 마음에 자랑거리 하나는 있다. 남들에게 가서 자랑질 할 건 아니지만 하나님 앞에서, 내 자신 앞에서 나는 이런 사람이야. 자랑할 것이 생긴다. 그런다면 그 사람들도 귀담아 듣지 않을까 싶어요. 제 제자가 한국에서 얼마 전에 저를 만나러 와서 한다는 얘기가, 제가 거지같이 사니까 구 불짜리, 그 당시에는 구불했어요. 순두부 하나 사주면서 그 저 후배가, 제자가 신앙 얘기하다가 잘난 척하고 쫓겨나가지고 이렇게 망해서 남의 나라 이민생활 하고 있는데, 교수님은 교수님이 믿는 신학을 주장하고 이렇게 망했는데 지금 행복하세요? 어, 요거는 진짜 한 대 얻어 맞아야 되는데 여기서는 이제 두들겨 패면 끌려가니까 참 속으로만 부글부글 끓었죠. 그 후에 저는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이 친구는 떠나갔지만 순두부 하나 사주고 떠나, 떠나갔지만 내가 나를 어떻게 생각하느냐. 세상 사람들은 세상에 대해서 성공했다, 뭐 했다, 뭐 했다, 내 아들이 뭐 했다, 뭐 했다, 내 손자가 뭐 했다, 뭐 했다.
아들보다는 손자가 더 좋지요. 왜냐하면 손자는 짐은 없고 자랑만 하거든요. 골치 아픈 일 생기면 했다 그러고 주면 되는데 아들, 딸은 줄 데가 없어요. 내가 평생 짐이라고요. 근데 손자, 손녀는 자랑할 때만 내 거고 무거운 골치 아픈 일은 다 주인이 있어요. 갖다 맡기면 되거든요. 그래서 손자, 손녀 자랑할 때가 제일 즐거운가 봐요. 그런데 그 친구는 순두부 하나 사주고 갔지만 제 마음속에 신념대로 산다, 자기의 믿음을 지킨다, 그러다가 직장에서 쫓겨나고 망했다. 예수 아무리 믿어도 복직될 가능성도 없고 예수 아무리 믿어도 옛날처럼 수입이 늘어날 가능성은 없어요. 겉으로는 변화가 안 생겨. 그러면 내가 평생 믿어온 예수님은 나에게 무엇일까? 바울 선생님은 아주 확실하게 여기에 밝혔어요. 많은 교회에서 십자가를 예수님의 십자가만 생각하는 거예요. 복음서에도 보면 우리에게 날마다, 이게 날마다가 중요한 거예요. 날마다, 그 다음에 자기 십자가. 날마다 자기, 예수님은 한 번만 졌어요. 예수님이 쉬웠을지도 몰라요. 날마다 각자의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으면 가짜다. 성경은 굉장히 분명하게 말하고 있어요. 바울 선생님도 십자가가 뭔지 아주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나와 세상과의 관계를 끊는 거예요. 세상에서 안 산다는 게 아니라 오늘은 자랑 얘기니까 자랑만 얘기하면 세상이 박수치는 그 자랑, 내가 그거 한다면 나는 크리스찬이 아니에요. 세상에서 하는 자랑은 뻔하잖아요. 수입이 늘어났다, 취직이 됐다, 내 아들, 딸들이 좋은 학교로 갔다, 의사가 됐다, 변호사가 됐다. 그게 세상 자랑이에요. 교회에서도 그런 거는 축하할 일입니다. 이게 나쁘다라는 얘기는 전혀 아니에요. 자랑할 일이고 축하할 일입니다. 그런데 그것만이라면 우리는 아직 세상 사람이에요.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이 우리에게 분부한 날마다 십자가를 진다라는 말은 그것이 나쁘다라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주는 은근하고 깊은 거룩한 즐거움이 있다 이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이 뭘까? 그런 건데 하나님이라는 단어는 너무 어려우니까 세속적으로 말하면 이런 거예요. 옆에 있는 사람이 슬픔에 차 있거나 외로움에 차 있다가 우리의 이야기를 듣고 웃게 된다면, 수전노처럼 긁어 모으던 사람이 우리의 이야기를 듣고 자기 거를 나누어주는, 팔을 벌리는, 손을 벌리는 따뜻한 사람이 되는 모습을 우리가 본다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과 하나님이 슬퍼하는 일이 무엇인지 예수님을 통해서 배웠고 그 예수님 이야기를 하면 사람들이 직장이 다시 생기거나 좋은 집이 다시 생긴 건 아니지만 생명을 돌보는 거룩한 일에 동참하는 거예요. 우리들 주변에 고통당하는 외로운 생명들은 늘 널려 있습니다. 사람만이 아니에요. 미생물 하나도 하나님은 다 돌보십니다. 우리는 잘 모르지만 이유가 있어서 하나님이 키우고 계시는 거예요. 그 생명들을 돌보면서 내가 이 일을 하는 거는 하나님이 원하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다라는 믿음이 있으면 홈리스라도 그거 할 수 있습니다. 많은 홈리스가 개, 개를 끌고 다니는 걸 봤어요. 그래서 이해가 잘 안 가. 저 사람 제정신이니까 자기 먹을 빵도 모자랄 텐데 저 짐승을 데리고 다닌다. 저게 뭘까? 처음에는 굉장히 의아했어요. 근데 저 사람 마음속에도 자기가 뭔가 뿌듯한 거예요. 내가 거지지만 나도 나보다 더 어려운 생명 하나를 돌보고 그 개가 나의 사랑에 반응하잖아요. 그거는 거룩한 즐거움이라고 해요. 그래서 예수의 십자가를 진다라는 거는 고난이 아니에요. 세상의 유혹에 빠져 있고 그 유혹을 끊는 게 고난이지, 예수님의 길, 이 길에는 기쁨이 있는 거예요. 즐거움이 있는 거예요. 이 그리심 교회가, 그리심이라는 단어는 성경에 몇 번 안 나오는 거지만 이 세겜 광야에 가나안 사람, 어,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사십 년 동안 헤매다가 가나안 땅에 들어간 다음에 하나님의 율법을 선포한 다음에 지도자들이 에발산, 그리심산 상징입니다. 이거는 이 두 개를 보여주면서 이 양쪽에 있었대요. 남쪽에도 산이 있고 북쪽에도 산이 있는데 하나는 에발산, 하나는 북쪽이고, 근데 이 가운데를 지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결단을 해라. 하나님을 무시하고 세상에 속할 거냐? 에발산, 하나님의 벌을 받을 거다. 힘들지만 그리심산 쪽을 선택할 거냐? 축복을 받을 거다. 신약 성서로 오면 그 에발산의 축복이라는 거는 세상이 주는 거예요. 성공하는 것, 그거는 나눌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세상의 축복은 참 귀한 거예요. 그런데 그거는 나눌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독점하는 겁니다.
제가 제 자랑 언제 했을 텐데 여러분 기억을 못 하시겠죠? 저는 공부 잘하고 뜀박질 잘해요. 그거는 이 등 해본 적이 없어. 일 등 하면 아, 기분이 째져요. 수십 년 전에 한 일인데도 그날을 생각하면 기분이 지금도 좋아. 일 등은 저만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같이 가는 게 아니에요. 이게 세상의 즐거움이에요. 예수님이 즐거운 거는 여기에 죽어가는 생명이 있다. 이 생명을 돌보자. 그거는 많은 사람이 동참할수록 더 좋은 거예요. 기쁨인데 종류가 다른 거예요. 함께 힘을 모아서 하나님까지 함께 기뻐하는 게 예수님이 가신 십자가 길이에요. 이게 고난인 거는 세상의 유혹이 강한 거예요. 저희 어렸을 때는 테레비가 없었답니다. 제가 대학 다닐 때만 해도 비밀 박치기 보려면 이 바깥에 나가서 다방이라든가 제과점에 가가지고 길거리에 서가지고 흑백 테레비로 막 구경하고 그랬어요. 요즘 테레비, 이 전화, 이 스마트폰에서 세상 즐거움이 너무 많이 우리를 압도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자기도 모르게 교회는 다니지만 세상 즐거움을 자꾸 쫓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옛날보다 예수 믿기가 더 어려울지 몰라요. 그런데 저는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준 이 거룩한 기쁨, 나눌수록 좋은 거예요. 생명을 돌보는 거룩한 즐거움, 기쁨. 이것이 그리심의 축복입니다. 이 길로 가라는 거예요. 구약 성서에서부터 신약 성서에까지 줄곧 그 길로, 그 길로 가라는 거고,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준 게 그거예요. 바울 선생님이 자랑하는 거는 그겁니다. 베드로나 야고보는 예수님하고 같이 놀았기 때문에 잘 아는 것처럼 보이지만 예수님의 속마음은 바울이 내가 더 잘 안다는 거예요. 이걸 조선말로 기고만장이라는 거예요. 얼마나 베드로나 야고보가 봤을 땐 바울이 이게 웃기는 인간이에요. 예수님하고 악수도 한번 안 해봤는데 내가 예수님을 더 잘 안다는 거예요. 바울이. 바울이 예수님의 심중을, 정신을 꿰뚫어 본 거예요. 생명을 돌보는 거룩한 일. 생명 하나가 웃게 되고 움켜쥐던 손이 펴서 다른 사람을 도울 때 하나님도 기뻐하고 즐거워한다. 이게 거룩한 기쁨인데 이 길을 가는 것이 십자가를 지는 거예요. 이거는 죽는 것처럼 보여요. 세상 즐거움을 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러나 이것이야말로 참으로 사는 길이고 온 세상이 함께 즐거워하는 길입니다.
오늘 이 거룩한 일에 장로님과 그 권사님이 함께 이 일에 동행하시고 동역자가 되어 주시겠다라는 일은 거룩한 약속. 이 시간에 제가 말씀을 나누게 되고 저의 자랑을 여러분과 함께 나눌 수 있게 돼서 큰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이 모든 것은 이 그리심 교회가 축복, 어떤 축복이냐? 요거를 생각하세요. 세상의 축복이 아닙니다. 거룩한 축복이 있어요. 나눌 수 있는 축복입니다. 세상의 축복은 빼앗아 오는 거예요. 이기는 자가 갖는 거예요. 우리는 이기고 지는 게 없어요. 움켜쥐는 게 아니에요. 나누는 겁니다. 이 얼마나 아름다운 이야기입니까? 이 이야기에 여러분과 함께 주님을 찬양할 수 있게 돼서 기쁩니다. 감사합니다.